김동연 경기도지사는 달달한 투어 버스 공개 행사에 참석해 도민들과 소통을 위한 민생경제 현장 투어를 본격 운영한다고 19일 밝혔습니다. 달달한 투어는 경기도가 달려간 곳마다 달라진다는 뜻으로 김 지사가 직접 관찰버스를 타고 주요 민생 현장을 방문해 민생경제 활성화 방안과 정책 방향을 모색하고 도민들과 소통하는 투어입니다. 김 지사는 이번 달달한 투어 프로젝트의 키워드를 경청, 소통, 해결이라고 전했습니다. 김 지사는 달달버스와 함께 현장을 찾아 경기도 31개 시군의 주민들로부터 많은 이야기를 가감없이 듣고 아주 진실하게 소통하고 대화를 나누며 소통한 이야기를 가급적 현장에서 해결하고 사안에 따라 변화를 주며 해결하는 진정성을 보이겠다고 말했습니다. 도에 따르면 달달버스는 도민이라면 누구나 탈 수 있고 가는 버스를 세워 언제나 소통할 수 있는 버스입니다. 한편 김동연 지사는 오는 20일 평택을 시작으로 31개 시군 전역을 돌 예정입니다. 팍스경제TV였습니다.